안녕하세요, 이동기 변리사입니다. 지금 밖에 저 선물이 왔다고 그래가지고 지금 뭐가 왔나 궁금해서 그러는데, 아, 좀 대단한 게 왔대요. 한번 같이 좀 열어보시죠. 이거 이게, 이게 뭐람 이게? 유정한 팀장님이 팀원, 어, 봉풀팀, 아니 <laughs> 보낸 분이 통영 촌사람 분이셨는데, 아니 이거 어느 분이 보내셨다고요?
윤성길 씨라고.
아, 어, 아,
아, 뜯어놨습니다. 이런.
봉다리가 있네요. 이거 보세요. 이거 뭐 있나? 뭐예요 이게? <laughs> 귤이 지금 통영에서 굴농사 하시는 분 굴 까가지고 보내주셨네. <laughs> 야, 이거 엄청 무거워요 지금. 이 무게가 한번 한 사 킬로그램, 오 킬로그램 되겠, 되겠는데 껍질도 없이. 이게 그럼 몇 개야 이게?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. 지금 이거 팀장님, 이거 특허 등록됐다고 고맙다고 보내신 거죠?
예. 그거는 지난번에 이미 좀 하셨고요.
하셨고.
그냥 명절이라고 또 보냈어요.
아, 이게 신규 진행하면서 특허 등록 받으신 분이 <laughs> 등록은 그 예전에 사례를 하셨고, 새로 진행을 하면서 굴 쳐놨다고 굴 보내신 거네요. 이거 이 많은 걸 어떻게 다 먹는다. 참. 어쨌건 뭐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희 나눠서 잘 먹을게요. 자, 오늘 소주 사갖고 사무실에서 어떻게 한 잔 잘 먹겠습니다.